육수를 흘리면서 오늘 산책 갈까 하다가 그래도 가야죠. 해장등산. 내일은 비가 온단께. 오늘도 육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어저께보다 약간 좀 덜 더 시간이 달라서 그런가? 아, 비슷한데? 오늘은 좀 갈만한 육수가 좀 말랐지? 오늘은 바람이 불어. 어젠 바람이 안 불어. 오늘 날씨가 좋아서 역시 오솔길을 혼자 걷고 있으면 아우 좋아. 나를 정화해줘. 알코올로부터. 해장등산. 이제 하산해야겠죠. 볼 게 없어요, view가. 근데 뭐 별로 볼 거 없죠. 아, 산도 있구나. 가끔은 먼 산을 한 번씩 바라봐 보세요. 우리 너무 앞만 보고 달렸죠. 딱 밑만 보고 맨날. 가끔 고개를 이렇게, 그리고 호흡을 크게.